골로새서는 에베소서, 빌립보서와 또 빌레몬서와 함께 옥중서신이라고 불리는 서신입니다. 이 골로새서는 총 4장, 4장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1, 2장에서는 교리를, 또 3, 4장에서는 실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골로새서가 쓰여진 배경은 그렇습니다. 골로새서는 바울이 직접 개척한 교회는 아닙니다. 에바브라가 전도활동을 통해서 세운 교회인데, 이 에바브라는 아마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간 목회할 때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회심하고 그리고 골로새 지역으로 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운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는 근처에 있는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회들과 마찬가지로 가정을 중심으로 모이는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비교적 믿음을 잘 유지하고 또 복음의 열매들을 그들의 삶에서 풍성히 맺으며 잘 자라고 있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잘 자라고 있던 교회 공동체에 신앙을 위협하는 이단 사상이 침투하게 됩니다. 에바브라는 이 문제를 가지고 로마에 갇혀 있는 바울에게 찾아와서 바울로 하여금 그 소식을 듣게 하였고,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이단 사상에 대해서 경고하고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을 잘 다독이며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이 골로새서를 쓰게 됩니다. 이 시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할 때에 성도가 왜 위의 것을 찾아야 하는지 그 세 가지 이유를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위의 것을 찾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본문 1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는 앞서 두 장에 걸친 그 말씀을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탁월성 그리고 세상 철학의 헛됨을 논증한 후에 이제 성도의 삶의 구체적인 실천을 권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2장 12절에 언급된 말씀, 즉 성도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다시 일으킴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기초한 것입니다. 이와 동일한 사실에 좀 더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는 로마서 6장 3절 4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은 곧 성도의 세례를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6장 3절 4절에 기록된 말씀에 보니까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의미하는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의 세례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교회의 일원이 되기 위한 어떤 통과 의례가 아니고 실제로 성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례야말로 한 사람이 영적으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엄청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은 하늘에 있는 것을 구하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바울이 이 명령과 권면을 통해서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단의 유혹이 끊이지 않고 있는 그러한 어두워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하늘의 것을 간절히 찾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는 여러 이단들의 공격으로 복음주의 신앙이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지진으로 인해서 그 지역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암울한 현실만이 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만 본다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 더욱 더 깊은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질 위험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서 위의 것을, 하늘의 것을 찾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그리스도를 찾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와 방향을 제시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죄악된 옛 생활 방식을 완전히 버리라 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입니다. 찾으라 라고 하는 이 명령어는 집요하게 찾다, 열정적으로 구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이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하는 말은 다시 말해서 소극적으로는 죄악된 옛 생활을 버리라 라고 하는 것이고, 적극적으로는 새 사람으로서의 삶의 목표와 방향을 바르게 설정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고백한 후에 천국의 시민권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의 본향인 천국을 향해 걸어가는 나그네로서의 삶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의 시선은 항상 본향인 천국을 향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하나님의 오른편이라고 해석할 수 있지만 상징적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더불어 역사를 주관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절대적인 능력과 공의를 지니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비록 지금은 모순된 세상, 제한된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닌 위의 것을 추구하는 바른 신앙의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아야 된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작가 찰스 디킨즈가 쓴 크리스마스 캐럴이라고 하는 작품을 여러분들 아마 아실 것입니다.
구두쇠 스크루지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 그러한 작품입니다. 이 사람은 인정이라고는 손톱만큼도 없는 그러한 수전노였습니다. 굽은 매부리코, 우그러든 뺨, 뻣뻣한 걸음걸이, 충혈된 눈, 얄팍한 입술, 그리고 귀에 거슬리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생김새부터 아주 인색하기 짝이 없는 그런 인물입니다. 거지들도 이 스크루지에게는 구걸하지 않습니다. 맹인의 안내견조차 스크루지를 보면 주인을 다른 길로 인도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크리스마스 전날 밤 꿈에서 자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습을 보고 난 후 자신의 잘못된 생활을 뉘우치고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그 크리스마스 캐럴의 주된 내용입니다. 옛 우리 선현들은 이러한 일을 두고 대사일번 절후소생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한번 크게 죽은 후에야 진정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말기암으로 사망 선고를 받고 삶의 모든 희망이 없어져 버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자기의 큰 병이 사라지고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을 때, 큰 사고를 당해서 죽음 직전에 있던 사람이 극적으로 살아났을 때, 또는 평범하게 살던 사람이 어떤 극적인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자주 보게 됩니다. 현재까지 살았던 삶의 모습들을 다 정리하고 또 이제는 포기했다가 다시 살게 되는 삶이기 때문에 그것이 변하지 않고 예전과 같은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이상한 모습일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서울에 좀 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촌스럽게 보여도 서울에도 좀 살고 그랬었습니다. <laughs> 왜 웃으시죠? 저는 눈물이 나는데. <laughs> 네. 예전에 지하철을 제가 좀 탔었습니다. 부산에도 지하철이 있군요. 예. 지하철을 타고 갈 때에 예전에, 요즘에는 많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많지 않은데 딱 한눈에 봐도 아, 저 사람은 전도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사람들이 자주 눈에 띕니다. 그 사람들은 대부분 지하철 한가운데 서서 큰 소리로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인상을 쓰기 시작하고 어떤 사람들은 큰 소리로 떠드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욕을 하기도 하고 그 사람과 싸움을 벌이기도 합니다.
그런 전도자들을 보면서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 가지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는 저렇게 주변 사람들을 고려하지 않고 전도를 하면 복음의 역효과가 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과, 또 하나는, 두 번째는 그러나 나는 저렇게 할 용기도 없어서 부끄럽다라고 하는 생각과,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저 사람들은 과연 어떤 극적인 경험을 했기에 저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극적인 경험을 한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남은 이 땅에서의 삶 동안에 어떠한 삶을 사시겠습니까? 제가 지금 조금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내가 과연 그러한 극적인 경험을 했다면 과연 나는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극적인 경험을 이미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신앙 고백을 함으로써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것이 그것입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죄악된 몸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전과는 다른 삶을, 전혀 다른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전에 내가 나 자신만을 위한 삶, 내 가족만을 위한 삶, 이 세상을 위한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위한 삶, 저 천국을 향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전과 똑같은 삶, 형식적인 삶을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본성은 악하고 죄를 짓기에 빠르며 천국을 향한 소망보다는 이 세상의 향락을 쫓아가려고 하는 그 욕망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기까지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도 옛날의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죄된 본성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연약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영원한 본향으로서의 천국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하나님과 더불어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리심을 받은 자들로서 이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찾으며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위의 것을 찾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기 때문입니다. 본문 2절과 3절 말씀에 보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1절에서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행동을 권면한 이후에 밖으로 나타난 행동보다 속에 숨겨진 생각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인식시켜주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라고 하는 단어는 고삐를 매다 라고 하는 뜻의 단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고삐를 단단히 매듯이 골똘하게 생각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의 것을 골똘하게 끊임없이 생각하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감정, 모든 행동들은 다 생각에 의해서 통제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가 끊임없이 생각해야 할 것은 바로 위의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하는 말은 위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향하게 하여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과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를 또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서 찬양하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성도들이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땅의 것입니다. 땅의 것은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과 우상 숭배와 같은 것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8절과 20절에 기록된 그 당시 골로새 교회에 들어온 철학과 헛된 속임수, 사람의 유전, 세상의 초등학문 같은 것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우리의 바람직한 생각을 잠식해 들어갑니다. 그러므로 땅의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생각조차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는은 왜냐하면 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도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그것은 성도가 죄에 대하여 죽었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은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늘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죽었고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죽음을 가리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와 연합한 모든 성도들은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편 바울은 성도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감추어졌습니다 라고 하는 단어는 숨기다, 덮다 라고 하는 뜻이고, 이것이 수동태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의해서 감추어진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감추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현재 시점에서 성도의 영생하는 삶의 모습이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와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하여 보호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도 역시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영생하는 삶이 어느 누구에 의해서도 침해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감추어져 있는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 보호되고 있는 이 성도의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때가 되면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마치 추운 겨울 동안 나무가 말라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봄이 되면 그 안에 잠들어 있던 새순이 다시 솟아나오듯이 성도의 영생하는 생명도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지만 언젠가는 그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감추어져 있는 것은 생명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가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삶이 180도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핍박하고 죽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후에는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바뀌게 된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은 아주 대단한 사람입니다. 요즘 시대 흔히 말하는 금수저입니다. 엘리트 코스를 밟고 초고속으로 성장했던 장래가 촉망되는 그런 젊은이였습니다. 그런 배경뿐만 아니라 바울 자신은 아주 큰 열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 후에 청년 사울은 교회를 잔멸하였다라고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는데 그 뒤에 나타난 구절에 보면 각 집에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1, 2절에 보니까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였다라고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땅의 것에 얼마나 열심을 내었는지를 잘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빌립보서 3장에서 보여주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이 자랑으로 생각했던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을, 즉 난지 8일 만에 할례받은 자요, 이스라엘 족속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문하에서 수학했던 자요, 로마의 시민권자라고 하는 많은 자랑거리들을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세상에서는 유익했던 것들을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배설물처럼 여겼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땅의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게 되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으로 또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 죄인이며 죄짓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땅의 것은 하나님을 절대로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일들을 발생하게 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와 같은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은 유한한 이 땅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늘에 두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자들답게 무엇보다도 하늘의 것을 먼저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의 것을 찾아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우리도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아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는 바로 모든 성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세상의 종말 마지막 때, 주님의 재림의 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재림하실 때에 성도의 낮은 몸을 자신의 영광의 몸과 같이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이러한 영광스러운 변모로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성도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타내는 많은 성경 구절들은 그리스도의 영광과 더불어 성도들의 영광스러운 변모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4절에 보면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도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5장 1절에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라. 5장 4절에 그리하면 목자장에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영원한 천국이 우리 앞에 예비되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영원한 삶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고 영생이 없고 예수님의 재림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우리 성도들만큼 불쌍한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여러 곳을 통하여서 심판과 그 이후에 천국과 지옥에서의 영원한 삶이 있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서 3장 12절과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모르고 예수님의 재림에 관심도 없고 오직 이 땅의 것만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하늘나라에 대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 없이 이 땅에서 그저 나만, 우리만 잘 살기를 바라고, 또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오히려 천국을 거부하거나 주님이 늦게 오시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은 천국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의 재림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혼인잔치에 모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당장 내일 오신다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 떳떳하게 내가 주님을 위하여 이러이러한 일을 하였노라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이러한 열매를 거두었노라고, 내가 늘 위의 것을 찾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노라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주님의 칭찬을 꼭 듣게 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느 시대이건 그리스도인들은 사단이 펼쳐놓은 그 시대의 지배적인 사상과 철학을 따라가려고 하는 유혹을 받게 됩니다. 골로새 교회의 교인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신앙도 사단의 위협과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무신론, 진화론, 자유주의, 인본주의, 종교다원주의, 혼합주의, 그리고 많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 세상입니다. 사단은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이단과 거짓 교사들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을 사랑하게 하고 저 하늘의 것을 소망하지 못하게 하려는 그러한 안간힘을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려는 것, 믿음에서 떠나게 하려는 것이 바로 사단의 전술 전략이고 목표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사단은 항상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갖은 궤계와 유혹을 지금도 끊임없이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유한하고 제한적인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이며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천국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늘의 것에 관심과 목표를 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불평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의 날에 칭찬을 받으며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